모험이 시작된다. 새로운 곳, 새로운 경험, 새로운 추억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즐겁게 여행해 봅시다.
시드니에서 1시간 20분 운전하고 Blue Mountain Katoomba에 왔습니다. 오늘은 Prince Henry Cliff Walk의 일부를 트레킹합니다. 시작은 Katoomba 폭포에서 Three sisters 바위를 볼 수 있는 에코 포인트로 트레킹합니다.
Distance 1.2 km 이쪽으로.
즐거운 트레킹 함께 하시죠. 중간중간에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전망대가 많습니다.
와, 여기가 또 이렇게 돼 있네. 어? 어. 응? <laughs> 야, 이 먼 곳에서 고향분을 보시. 그러니까 공기가 아주 그냥 숲속 공기가 아주 기가 막히네. 아, 이거 돌아올 땐 힘들겠네.
이모 손 잡아봐.
좋은 공기 마시면서. 아, 이거 좋네.
아이고 좋네. 아이고 좋네.
이야, 끝인가?
아니 또 돌아서 세장은 뭐
이렇게 가는 거지.
한 시간?
이렇게 가는 거지 뭐. 한 30분 더 가야 돼. 1시간은 아니고. 아, 여기 좋네.
아, 이 코스 나 처음 걸어보는데 이쁘네.
나도 처음이야. 저 형님이 어제, 이야, 이거 봐라. 자, 저기서 폼 한번 잡아봐. 폼 한번 잡아봐. 이렇게. 아, 멋있다.
저기가 세자매 봉인가? 저기가 세자매 봉이다. 저기 대결하네.
너 혼자 되셔갖고, 좀 이렇게 폭삭 늙으셨나? 혼자 되시니까 아마 좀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알람비 lookout. 아, 멋있다.
아이고, 저렇게 두 분이 저렇게 잘 어울린다니까.
<laughs>
아, 미국으로 가야 되겠어. 아주 5년 젊어질 것 같아.
아, 미국 가면 그래. 거기 있어.
내가 키가 크니까 언니가 가운데로 와.
다 이쪽 영준 어머니가 이쪽 끝까지 와. 아, 이쪽 끝까지 와.
거기서 오른쪽으로 더 나와야, 더 나와야.
거기서 오른쪽 끝까지 얼굴이 저 바깥쪽으로
이쪽으로,
예, 예, 그 최대한 나올 수 있는 데까지 나왔지.
나와야 나와. 그렇지.
이렇게 와야지 이쁘더라고. 아까 사진 보니까. 예! 형부님 어디 가셨어?
저기, 저 혼자 외롭게 가시는데.
형부는 어디 가셨어?
예.
한번 후발주자. 다음 타자.
쭉쭉 올라오세요. 주저앉으시면 어떻게 해요? 힘드세요?
<laughs> 많이 먹어서 힘들어. 아침.
예?
쉬운 코스네, 보니까.
아, 저쪽, 저 Wentworth Falls 데서부터 그 기차 타고 거기 내려서 걸어서 왔다 하던 easy한 데 있어.
저쪽으로 응. 응. 그래. 근데 여기가 오면은 기차 타고 오는 게 제일 편해.
그렇지. 그 기차 타고 거기서 거기 Wentworth Fall에서 내려서 그 내리면은 거기에 뭐가 있냐면 유명한 커피숍이 또 있어.
응.
커피 한잔 마시고 그리고 딱 걸으면 거기 폭포 저기 사람 있잖아 끝에 맨 끝 꼭대기 저기 꼭대기 사람 있는데
음. 음. 답답하게. 어디가? 사람,
거기가 에코 포인트.
어.
네.
엄청 빡세게 올랐어.
빡세게 걸었지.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전에 우리가 여기서 걷는 게 없었잖아.
가면서 이게 응? 그렇지. 아, 여기서 절로 내려가갖고 밑에서 걷는 게 있어.
응.
그럼 저기 scenic 그 하는 데까지 가거든?
응.
글로 걸어가야겠다.
근데 이렇게 걸어 내려가면 훨씬 길이 편할 것 같은데?
우리 왔던 데 여기 Prince Henry Cliff Walk.
에코 포인트에서 점심을 먹고 조금 더 걸어봅니다.
1시간, 1시간. 예.
얼마나 힘들겠어. 이게 그전엔 이만큼 있었겠지. 근데 이제 파여져 내려갔지.
예, 이게 다 파에 나가는 것 같아.
세봉 앞에서 사진 찍고 바로 그 레일 한번 타고 그 중간에 돈가스집 있어요. 한국 아줌마. 거기서 식당에서 돈가스 한 그릇 먹고.
좀 이렇게 돼. 이렇게.
절로 가야 되네.
여기 막아놨네. 옛날에 여기까지 내려갔었는데 그럴 것 같았어.
저거 은비암이네, 은비암.
은비암.
우와, 여기가 진짜다. 야, 이제 여기 문 닫자, 여기. 여기 우리 문 닫고.
아, 좋다. 이 클리프가 여기서 다 보이네.
무너지면 어떻게 해?
끝나는 거지.
끝나는 건가?
끝나는 거지. 어? 여기서 무너지면 끝이.
바람이 그냥.
여기 올라왔다고 우리가 아까 올 때. 어? 올 때 우리가 여기로 올라왔다고.
위험하세요, 위험하세요, 위험하세요. <laughs>
언니가 못 봤으니까 다행이네.
길이 보여요. 저 길이 보이네요.
영준이 엄마
<laughs>
Thank you.
Bye. Oh.